예, 선배님 안녕하십니까.
네.
선배님 소개랑 사십일 회 우리 동창들한테 간단한 메시지 하나만 남겨주십시오.
네, 저는 그 여수고 삼십팔 회 박병채라고 합니다. 지금 서초동에서 변호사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고요. 어, 우리 사십일 회 후배님들 화이팅 하십시오.
조금만 기를 실어 넣어서 좀 해주십시오.
아니, 이게 안 움직인다니까, 이거.
팔이라도 한, 한번 뻗어주십시오.
아, 그래.
그러면.
다, 다시, 다시 아까 처음부터?
예, 예.
어.
안녕하십니까, 선배님.
네.
예. 선생님, 선배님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예, 저는 어, 여수고 삼십팔 회 박병채라고 합니다. 서초동에서 지금 변호사 업무를 하고 있고요. 어, 그 이십 주년을 맞이해서, 어, 그, 어, 축제를 벌이는 것을 축하드리고요. 어, 사십 회가 더욱, 사십일 회죠. 사십일 회가 더욱 뭉쳐서 전화, 전화가 오는데.
예, 예.
<laughs> 다, 다시, 다시.
쭉 가십시오. 아, 사십일 회 가서 뭉쳐서 이러시면 제가 편집하면 되니까.
아, 아.
네.
우리 사십일 회가 더욱 뭉쳐서 앞으로 더 화합할 수 있는 장을, 어, 마련하는 계기로 삼았으면 좋겠고요. 우리 사십일 회 화이팅 하십시오.
예, 감사합니다, 형님.
네.
사십일 회 화이팅 한 번만 해주십시오. 여수고 사십일 회 화이팅 한 번만 해주십시오.
여수고 사십일 회 화이팅!
예.